오른쪽에서 운전하는 태국의 도로에서는 경적 소리가 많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느긋한 태국 운전 문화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지난 이십삼 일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져 연일 언론 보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른네 세 남성이 방콕 고속도로 입구에서 목과 팔에 총을 맞아 현장에서 사망한 것입니다. 총격범은 주행 중 피해자와 끼어들기 시비를 하다 톨게이트 부근에서 차량에 나란히 접근한 뒤 창문을 내리고 여러 발의 총을 쐈습니다. 총격범은 하루 만에 방콕에서 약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꺼창에서 검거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에 마약 성분까지 검출됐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은 특히 차량 이용이 많은 연말 연시 태국 도로상의 안전과 태국 운전 문화를 되짚어 보게 합니다. 붐비는 방콕 도로에서조차 경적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는 것은 거칠게 경적을 울리는 것 자체가 상대에 대한 강한 도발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머리부터 들이밀고 유턴을 기다리는 위험천만한 장면이 자주 연출되고 중앙선을 넘어 골목으로 들어가는 차량도 비일비재합니다. 이면 도로에서는 차선 중앙에 서서 횡단을 대기 중인 사람도 흔히 발견됩니다. 차량 사이로 지그재그 운행하는 오토바이까지 감안하면 차선 변경 때는 한국보다 몇 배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운전 중 불쾌한 일을 당하더라도 분노를 표현하는 행위는 절대 삼갈 것이 권고됩니다. 속도 경쟁을 하며 따라붙기나 톨게이트나 신호 대기 중에 창문을 내리고 시비를 가리는 행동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음주 운전이 많은 밤과 새벽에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어디나 그렇지만 태국 운전의 기본은 내가 옳아도 참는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